안녕하십니까, 정선아지매입니다. 오늘은 삼월 십팔일 월요일입니다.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 여러분들 힘차게 시작하셨는지요? 어휴, 벌써요 점심시간을 지나서 오후 시간을 달리고 있습니다. 야, 파란 하늘 보세요 여러분. 오늘도 구름 한 점 없습니다. 밑에는 계곡물이 흐르고, 야, 제가요 오늘도 역시 냉이 캐러 왔어요 여러분. 아우, 냉이가요 만나기가 너무 힘들어요 여러분. 여기는 이제 눈이 녹아가지고요, 그나마 손으로 뽑아도 잘 뽑아지네요. 으차. 아, 아, 보세요. 으차. 제가요, 어우, 뿌리 좋아. 요즘에는 이런 뿌리도요 만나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거의가 이제는 잎사귀가 무성한데 여기는 그래도 조금 추워서 그런가 이제 막 눈이 이제 이제 막 녹았더라고요. 세상에. 야, 이런 뿌리 만나기가 정말 힘들어요 여러분. 요즘에는 이제 냉이도 거의 다 끝, 끝났다고 봤는데 여기는 그래도 그나마 그나마 괜찮네요. 아유, 이런 자락 만나기도 여러분 요새 힘들어요. 그리고 어우, 밭에도 함부로 이제 못 들어가니까요. 그리고 허락받고 들어가야 돼요. 주인 누가 사람 있으면요 들어가도 돼요 하고 여쭤보고 들어가야 됩니다. 그, 그 정도로 요새는 이제 봄나물도요 캐러 다니는 것도 옛날 말입니다. 으차! 왜냐면 봄에는요 그 밭을 밟으면 안 좋다네요. 그래서 그런답니다. 으차. 아우, 오늘 날씨가 좋으니까요. 야, 세상에 엄청 쾌청합니다. 오, 냉이가 좋으니까요 기분도 엄청 좋으네. 아이고, 세상에. 여러분, 이거 이 냉이가요, 너도 냉이냐 나도 냉이란다 라는 나도냉이입니다. 나도냉이는요 효능이 정말 너무너무 좋아요. 이야, 이거를요 생으로 겉절이식으로 한번 무쳐서 드셔보세요. 데쳐서 드셔도 되고 생으로 무쳐서 어, 그 약간 매운맛이 있는데요, 아삭아삭하는 식감이 있답니다 여러분. 저도 안 먹어봤어요. 꽃은 노란 꽃을 피운다 하더라고요. 노란 꽃. 이야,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야, 제가 저기에는요 아직도 눈이 안 녹고요. 보세요. 저 건너에는 눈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야, 세상에.
야, 나도 냉이가 많네. 너도 냉이지? 나도 냉이야 이러면서요 뽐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laughs> 으차. 야, 진짜 이런 냉이 보기 힘드는데 그래도 아우 너무 고맙네요. 여기도 있습니다. 나도 냉이. 그래? 너도 냉이구나? 나도 냉인데? 나도 냉이야. 나도 냉. 이야, 여기는 완전 군락이네요. 이야, 뜯어가면 좋은데 저는 지금 냉이를 지금 아우 아직 다 못 해드려 갖고 이게요 심적으로 진짜요 아유 못 해드릴까 봐요. 막 노심초사. 왜냐면 받은 분은 다 해드려야 되는데 아유 아직도 몇 분이 남아갖고 지금요 이제 내년부터는 아무도 이제 못 해드릴 것 같습니다. 밭에 들어가는 것도 그렇고요. 이야, 진짜 많네. 완전 군락지네요. 군락지. 이야, 나도 냉이야. 아우 뜯어가라고? 아우 그런데 내가 시간이 없단다. 너 뜯으 효능이 너무 좋은데 그치? 내가 너 쇼트 영상에 올릴게. 효능을 알았지? 네가 어마어마하게 너무너무 좋다는 걸 알았지? 걱정하지 마라. 그냥 가는 대신에 너를 소개해 줄게. 봄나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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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laughs> 알았지? <laughs> 야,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아이고 냉이가 많이 없네. 어차 어차 냉이가 많이 없어. 아이고 추워갖고 얘네들 색상들이 어. 여기도 있고 여기 여기. 어 그래도 그래도 제법 있네. 으차 보세요. 이야, 그리고 저번에 멀리서 오신 구독자님이요 장갑도 이렇게 선물해 주고 갔답니다. 세상에 다른 장갑 손이 아프니까요. 세상에 이것도 돈 주고 산 거를 몇 켤레를 주고 갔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잘 쓰고 있습니다. 아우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너도 한번 더 비춰달라고? 알았어. 더 비춰줄까? 으차. 여기는 또 희한하게 꽃다지가 없네. 꽃다지가 많은 곳은요 완전 군락을 이루고 있거든요. 아, 이야, 진짜 뭐 아까 내 한 곳에 냉이를 봤는데요. 와, 그 냉이는요 뿌리가 자체가 아예 없어요. 그래서 그냥 뜯다가 그냥 그냥 왔습니다. 그냥 왔어요. 그냥 왔어요. 어떻게 그냥 왔느냐. 그냥 왔어요. 그냥 왔어요. 이야, 세상에. 오, 이거는 아카시아 나무인데? 오, 이거 여러분, 이거는 엄나무입니다. 엄나무. 요 밑에는요 여러분, 이야, 물소리 들리시죠? 여기는 눈이 안 녹았어요 여러분. 여기는. 그리고 여기 지금 물 한번 보세요. 여기는 강이네요. 강. 냇가. 이야, 진짜 날씨 한번 죽입니다. 죽입니다. 정선 아지매도 기분도 끝내줍니다. 짱입니다. <laughs> 아이고 정말로. 아유 세상에. 얘들아, 너네는 뭐하니? 지금 이제 어 조금 있으면 이제 사월달을 어 지금 바라보고 있는데 어? 세상에 이게 뭐야. 빨리 눈 녹아서 너희들도 봄맞이를 해야지. 어? 저 물소리 안 들려? 얘들아, 봄이 왔다. 빨리 눈을 떠라. 눈을 떠라 이러는데도 너희들은 왜 그래? 어? 빨리 녹아. 빨리 따뜻한 봄맞이를 해야지. 알았지? 꼭 꼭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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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지? 얘네들처럼 봐봐. 너도 냉이냐? 나도 냉이다. 막 이렇게만 올라오고 있는데, 응? 이렇게 봐봐. 풀, 풀숲 사, 사이에 세상에 비집고 이렇게 나오는데 너희는 왜 눈도 안 녹고 왜 그러는 거야? 응? 왜 그래? 왜 그래? 달맞이도 이렇게 지금 이제 달맞이도 사실은요 뿌리를 한번 제가 캐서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아이고, 이거는 호미가 있어야 되네. 내가 호미를 저기 촬영한다고 저쪽에다 나가고. 이것도요 뿌리 한번 보세요. 보이시나요? 이것도요 효능이 좋아요. 다 약이에요, 약. 봄에는 어, 쓴맛이 받치는 게 많죠, 봄나물들이. 그게 입맛 돋구는 데는 정말 짱이죠. 이야, 나 진짜 지금 다시 봐도 야 너희들이 부럽다. 어? 자꾸 데, 데려가 달라고 아우성 치는데 내가 데려갈 수가 없단다. 좀 나를 이해해다오. 알았지? 정선 아지매 이해를 못하면 어떻게? 알았지? 알겠니? 아이고, 이게 뭐야? 으차, 냉이. 아, 미안해. 참, 너희들도 냉이지? 너, 나도 냉이. 아이고, 맞네. 그런데 미안해. 나는 요냉이만 <laughs> 필요하단다. 미안.
맞다, 너희도 냉이다, 그지? 아유, 종류가 너희들은 어찌 이렇게 많니? 나도냉이, 말냉이, 참냉이, 황새냉이, 눈쟁이냉이, 또 뭐가 있더라. 하여튼 냉이 종류가 많아요, 많아요. 다 맛이 달라요. 야, 세상에 이거 봐보세요. 겨울을 이겨내갖고 색상이요, 꼭 얼은 것처럼 이래요. 야, 좋아, 좋아. 여러분, 그러면요, 저는 또 좋은 영상이 있으면 또 금방 달려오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오후 시간 되시고요. 언제나 아시죠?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오래간만에 구름이 있네, 이쪽에는.